할렐루야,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오늘도 여러분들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간이 훅 지나가고 있죠. 벌써 금요일입니다. 내일 주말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정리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슬기로운 묵상생활 150번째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가는요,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시편 145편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놀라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아멘. 묵상입니다. 창세기의 핵심은 두 가지라고 하죠. 첫 번째는 우리는 믿는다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부인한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스라엘은 세상과 인간의 기원에 대해 하나님의 창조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믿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에서 자신들이 섬기는 왕이 신을 대리한다라고 하는 그들의 믿음은 부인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민족들은 그들의 왕이 곧 신이라고 믿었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성경은 이와 같은 생각, 이런 믿음을 철저히 배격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에도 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왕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사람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왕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능하신 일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왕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했습니다. 시편 145편은 왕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죠. 왕이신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은혜로우시며 신실하시며 의로우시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내면에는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자신을 보호하고 이끌어준다라고 스스로 믿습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왕.
그것이 자기 자신일 수 있고 다른 어떤 사람일 수 있습니다. 또는 어떤 가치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자신이 왕으로 삼은 그 어떤 것들을 명령하는 대로 모든 사람들은 기꺼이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는 올바른 삶의 모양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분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은 왕이신 하나님을 받아들였지만 또 삶의 자리에서 잊어버리고 이방 민족들처럼 권력과 물질과 지위를 숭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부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다윗은 이스라엘 앞에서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며 그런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물질 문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바라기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왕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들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들을 선한 능력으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여서 다른 모든 것들에 고개 숙이지 않고 당당해지는 복되고 자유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저희들 신뢰함으로 언제나 찬양하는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